남자 일단 여기 끼고 있고
구찌 가방을 사고 100억이면 안경.
저는 돈 아낍니다. 굉장히 짠손이에요.
저는 돈을 아껴 쓰는 타입.
아껴야 되는 편이에요.
아낄 수밖에 없다.
드는 대로 써요.
사치가 좀 있기 때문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 원래 내 거 아닌 거.
돈을 좀 펑펑 쓰는 <laughs> 스타일이고.
전 그냥 씁니다. 지금 써야지 언제 쓰겠습니까?
저는 적자예요.
지금 전재산 700원인데. <laughs>
깨진 독에 물 부는 그런 느낌?
지금은 안 아끼고 있는 것 같아요.
먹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아서.
있는 돈 안에서 제 개발을 위해서 써야 되면은 아끼지 않고.
돈 없을 때 돈 아끼는 방법.
사회생활 안 하면 됩니다.
집 밖에 안 나가기?
집 밖을 안 나간대요.
일 끝나면 바로 집에 가거나.
당근마켓에서 뭐 팔기?
당근마켓 핸드크림 팔았는데 그게 증정용으로 <laughs> 파는 거였어.
택시 안 타도 돈 아낄 수 있고.
음식값을 아껴.
굶죠. 살 뺀다고 생각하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식비가 많이 줄거든.
선배 밥 사주세요. <laughs>
안 쓰는 방법 없어요. 저 웹툰 본다고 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안 쓰는 방법 없고 어떻게든 만들어야
총알 장전을 하는구나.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웹툰 행복해요. 소소한 소확행.
향수? 냄새가 좋아야 약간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일 것 같은 느낌?
친구 딱히 생일 아닌데 그냥 사주고 싶어서 향수 사줍니다.
그 향수 왜 은지는 안 사줘요?
아직 갈래요.
옷 살 때.
옷 살 때.
꾸미는 거 살 때?
흰머리 한 거 60만 원 정도.
와, 그 1편 때 나왔던 그 머리 60만 원이야?
네, 60만 원.
덜덜덜덜덜.
취미 활동에는 좀 많이 안 아끼려고 하는 편이에요.
제 개발을 위한 돈이면은 안 아끼고 씁니다.
술은 절대 안 아껴. 내가 낼게. 자, 다음날 울고.
저 사실 먹는 거에 돈을 안 아껴요.
먹을 거 먹을 때.
먹는 거.
저는 먹는 거.
왜 차마 먹는 거 해?
먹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가 먹을 만큼 다 먹고 다 돼요.
전 맛없는 음식으로 배 채우는 게 너무 싫어서. 먹고 살려고 일하는 건데 먹는 건 좀 제대로 먹어야 되지 않나.
솔직히 치킨이면 인정?
가족들 선물이나
어버이날 때 뭐 엄마한테 케이크를 준다. 아, 엄마가 진짜 어린애처럼 막 기뻐하길래 이거는 자주 해줘야겠구나.
자원봉사할 때 돈 이렇게 기부할 때 절대 아끼지 않는 습관이 있습니다.
진실되게 사람이.
저는 영업을 했었어요. 돈을 한 달에 800을 벌어봤거든요. 돈 생각하면 영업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바텐더가 제일 돈 잘 버는.
고깃집 이런 거 고되잖아요. 돈 쓸 시간이 없어서 돈이 모이지 않을까.
저 단역 배우 출신이었어요. 스탠바이 하는 시간도 다 시급으로 다 줘요. 시간 대비 급여가 너무 좋다.
광고, 홍보, 모델 이런데 시간당 가장 높은 시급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학교 근로나 안 그러면 회사 인턴 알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알바가 학원 알바인데 와, 진짜 이건 신의 직장이에요. 내가 고객을 가르치는 거예요. 진상이 없어.
종이 만드는 원료 포대를 나르는 알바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불러줘야 돼요. 포대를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날라줘요. 그때 당시 5만 원 받았거든요.
돈 모으고 싶으면 공장이 <laughs> 짱인 것 같긴 해요. 숙식 제공되는 곳.
전 테마파크요. 밥도 주고 돈 나갈 데가 없는 거죠.
프랜차이즈 알바요. 다른 데보다 가성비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머슴살이도 대감집에서 하라.
PC방 알바.
PC방?
주간에는 일단 사람이 아예 없고요.
주휴랑 그 식대까지 줘가지고 거의 200 가까이 벌었었거든요.
편의점 알바 재밌대요.
편의점은 내가 곧 사장이에요. 유튜브를 보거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옆에 사장님이 있어 봐. 할 수 있어요? 근데 편의점도 저 좀 외진데를 가세요.
무조건 장사 조금 안 돼야 돼요. 그래야 개꿀.
또 소상공인들의 피와 눈물을 갖다가
개꿀.
유튜브?
이 진주특별시가 시급이 매우 괜찮잖아요.
특별시 이거 촬영 알바는 어떤 것 같아요?
완전 좋죠. 완전 꿀. 꿀알바.
진주특별시로 오십시오. 개꿀 알바입니다.
다들 지원하세요. 아. <laughs>
람보르기니 사고 BMW 사고 제 차고로 만들 거예요.
정말 넌 세속적인 사람인 것 같아.
<laughs> 원래 사람은 그런 거 아닌가요?
100억? 나 지금 여기서 나가야지. 일단 남자 일단 여기 끼고 있고 연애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young and rich.
샤넬 옷을 사고 구찌 가방을 사고 100억이면 경비.
대저택에 수많은 시중들과 12첩 반상과 세단 타시죠. 그래.
스위스 계좌에 한 80억 넣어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20억 들고 잠적을 할 것 같은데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일단.
아, 본인은 그러면 100억이 생기면 경찰이한테 말할 겁니까?
네, 경찰이한테는 말할 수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지방흡입 나이를 먹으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하면 살이 빠졌는데 이제 안 빠져요.
땅이나 건물 사기.
건물을 사야지. 창조주 위에 건물주 있잖아.
한남동 UM빌리지.
무인도 갈 거예요. 이상한 사회에서 좀 이렇게 벗어나서 저 혼자 이렇게 살고 싶어요.
바로 당장 해외로 이민 가겠습니다. 캐나다요.
근데 거기 주권 따기 힘들다던데.
캐나다가 그 대마초가 합법이에요.
아, 그래서 가려는 거야?
응.
어?
나만의 가게 차리기.
요즘은 커피숍 예쁜 게 유행하잖아요.
카페.
근데 지금 통장 잔고
700원.
제가 뭘 차려서 무조건 제가 제일 위 꼭대기를 가보고 싶어요. 저 약 받던 애들 취직시켜주고 다 부리는 거죠.
아, 그냥 그거네. 그냥 100억짜리 갑질이 하고 싶다는 거네.
그쵸 그쵸. 내일 출근 9시, 난 6시.
저런 사람들이 돈 생기면 큰일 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겠네 이거.
계속 가난해라 그냥 니는. 여러 사람 물리지 말고.